한 주간 평안하셨나요? 옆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인사 나누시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사랑받는 사람이 됩시다. 음, 그렇게 되길 빕니다. 그 카이노스 찬양팀의 아름다운 찬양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청년들 삶 속에서 찬양하신 것처럼 주 안에서 기쁨에 춤추는 날이 많기를 소망합니다. 어, 청년의 꿈이란 제목을 갖고 한 청년이 주님을 만나 변화된 삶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청년의 시선이 주님께 향하고 간구했던 날들의 이야기를 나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입니다. 다시 한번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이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말씀은 어, 이 청년이 하나님을 영접하고 한참 지난 뒤에 집사 직분도 받고 아마 권사 직분을 받을 시점에 주신 말씀입니다. 그전에는 뭐 믿음이 적어서 하나님의 뭐 말씀을 잘 듣지도 못했으며 어, 순종하지 못한 사람도 많이 살았습니다. 음, 우리 청년들은 지금 뭐 대학생도 있고 어, 취업을 준비하신 분도 있고 또 직장에 다니시는 분도 있는데 여러분 혹시 어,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고 계시나요? 이 청년도 믿음이 적어서 내가 과연 이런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실까? 예수님의 제자 중 도마처럼 의심하면서 기도했습니다. 응답이 없는 날도 수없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시간이 걸리더라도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기도하시면 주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반드시 들어주실 것입니다. 그러한, 그러면 한 청년의 꿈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나누겠습니다. 이 청년은 칠남매 중 다섯 번째 아이로 시골에서 태어났습니다. 초등부 시절 부모님께서는 어느 시골에 그렇듯 유교, 불교 가까운 삶을 살았습니다. 초등부 시절 이 청년, 이 소년은 아주 부유한 가정에 살았습니다. 남자분이 세 분이나 집에서 일할 정도로 많은 땅과 논, 밭 등이 있어서 풍족한 초등학교 시절을 보냅니다.
소년의 아버지는 선하시며 인자하시며 사람 사귀는 것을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많은 사람을 사귀다 보니 이 소년의 아버지가 터무니없는 보증을 서주게 됩니다. 한 건도 아니고 두 건도 아니고 여러 건 보증을 서서 이 소년이 중학교 입학할 쯤에는 이 보증의 문제로 해서 집안의 재산이 땅이 그냥 뭉텅이처럼 잘라나갑니다. 그 넓은 들이 그냥 말로 못한 대로 많이 잘라나가고 부자가 망하면 삼 년은 간다는데 불과 한 이, 삼 년 사이에 전 재산을 잊어버립니다. 일하는 사람이 남자 두 분이 집을 떠나고 한 분만 남아서 몇 분을, 몇 년을 같이 했지만 그분도 결국 집을 나갑니다. 더 이상 농사질 땅이 없기 때문입니다. 중학교에 입학을 해야 되는데 그때는 중학교 입학을 하면 까만 교복을 입습니다. 이 교복을 다 중학교 가면 어느 집이나 좀 형편이 어려워도 다 부모님들이 이렇게 맞춰줍니다. 그러나 이 소년은 교복을 맞출 수가 없는 형편이 되었습니다. 어, 이웃집 형의 교복을 얻어 입고 가까스로 고등학교를 졸업합니다. 고등학교를 졸업, 중학교를 졸업합니다. 중학교를 졸업하고 나자 고등학교를 진학해야 되는데 어머니는 고등학교를 보낼 수 없는, 없는 형편 때문에 힘들어하시고 아버지는 고등학교 가란 말을 하지를 않습니다. 그때 팔십 년도에 초에는 이렇게 전기 후기로 고등학교를 가는데 전기는 주로 인문대, 인문기, 후기는 주로 농고를 많이 갑니다. 중학교 삼 학년 담임선생님이 불러서 학교를 어떻게 할 거니 물어도 소년은 뭐 자기가 대답할 수 있는 게 없어서 당장 등록금이 문제가 되니까 고개만 떨굽니다. 그러다가 후기 고등학교 시험을 봐야 되는데 삼 년 동안 무료로 학교를 다닐 수 있는 학교가 있다는 겁니다. 축산고인데 백육십오 명의 신입, 학생, 신학 신입생을 뽑는 일 학년 이십 명 안에 들어야 됩니다. 이십 명 안에만 들면 삼 년 동안 국비장학생으로 학비를 전혀 면제받고 기숙사에서 생활을 해야 됩니다. 소년은 할 수 없이 축산고로에 대해서 좋은 뭐 마음가짐이 없었는데 시험을 봅니다. 그러나 중학교 삼 학년 동안 방황하고 힘들어해서 공부 실력이 그렇게 장학생까지 뽑힐 실력은 안 됐습니다.
일단 시험 봐서 합격하면 가고 아니면 포기하고 이런 마음으로 한 달간 준비를 끝내서 시험을 치렀습니다. 그때는 이렇게 학교에 입학하게 되면 이렇게 쫙 이렇게 대문에 이렇게 학교 정문에 합격자 명단을 쫙 붙여놓습니다. 이제 소년도 학교를 한번 가야 되니까 가봤는데 이 명단에 이름이 없는 거예요. 백육십오 명 중에 이름이 없어요. 야, 참 이거 큰일이구나, 안 됐구나 해서 옆에 보니 장학생 스무 명 명단에 열여덟 번째로 이름이 있었습니다. 가까스로 고등학교를 어렵게 어렵게 졸업했습니다. 그러나 그 큰 시련은 고등학교 삼 학년 졸업 후에 또 찾아옵니다. 청년에게. 고등학교 삼 학년 방학 동안 조금이라도 생활비를 벌고자 엘피지 가스 배달을 나갑니다. 그 엘피지 무게통은 약 이십 킬로그램, 빈통이 십 킬로그램, 삼십 킬로그램 되는 이 엘피지 통을 겨울방학 때 배달을 하는데, 보통 이렇게 그때는 도시가스가 없어서 전부 다 엘피지 가스를 많이 뗐습니다. 가스통에 연결된 것을. 다행히 가스 배달하는 곳이 일 층이면 상관이 없는데 그때는 삼 층이나 오 층 옥상에 가스통이 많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집이 오 층이면 줄이 이렇게 짧게 가야 되니까 옥상에다 많이 두는데, 소년은 뭐 그렇게 힘도 세지도 않았고 몸도 좀 약한 편이었습니다. 정말 힘들게 아르바이트 생활을 하고 이월 달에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또 엘피지 배달을 일하는 곳으로 갔습니다. 대학은 형편상 뭐 이렇게 갈 형편은 못하고 천상 가면 장학생으로 가야 되는데 축산고 실력으로는 도저히 뭐 선생님도 그렇고 전문대를 가라는 권유를 받았는데 또 학비가 <laughs> 없었습니다, 그때. 그래서 엘피지 배달을 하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 졸업하고 한 보름 지난 뒤에 새벽녘에 잠이 들었는데 일하고 사장님, 엘피지 사장님께서 깨우시더니 집에 빨리 가보라는 것입니다. 니네 아버지가 이독하다고 연락이 왔다. 집에 도착해 보니 청년의 아버지는 이미 돌아가시고 중학교 여동생, 초등학교 남동생, 어머니는 농한기에서 완도란 섬으로 미역 채취하는 일을 하러 떠나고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형은 군대에 있었으며 누나들은 타지에 있어서 어떻게 장례를 치를 줄도 모르고 준비할 줄도 몰라서 이웃과 친지들의 도움으로 형이 이틀 만에 휴, 휴가를 받아서 나와서 장례를 치릅니다. 장례를 치렀는데 또 문제는 아버지의 빚이 또 튀어나온 것입니다. 이게 생각지도 못한 빚이 나와서 형은 위에 형은 군대를 가야 되고 동생들은 중학생, 초등학생, 청년은 할 수 없이 대구에 열두 시간 맞교대로 한 달에 두 번 쉬는 아리사란 샤프 연필 공장으로 일을 하러 갑니다. 아침 아홉 시에 일할 시작하면 다음날 보통 저녁 열 시, 열한 시에 끝나고 하루에 열두 시간 쉬고 토요일 날은 아침에 시작해서 일요일 날 아침 아홉 시까지 일해야 주일날 하루 쉬고 월요일 날 일을 나갑니다. 이 년 동안 이렇게 일을 하니까 청년의 몸은 굉장히 아이어갔습니다. 지쳐가고 힘들어갈 때 이 년이 지난 뒤에 어느 정도 빚이 정리가 됐는데 또 영장이 날라왔습니다. 팔십육 년도에 군대를, 팔십삼 년도에 군대를 가야 되는데 집에 있는 어머님과 동생들이 걱정이어서 할 수 없이 끌려가다시피 군대를 갔습니다. 군대를 가서 군대 생활을 했는지 그때 팔십육 년도에 때는 구타가 굉장히 심했습니다. 군대에서. 제가 수송부에 근무를 했는데 많이도 맞고 특히 뭐 또 담배 안 핀다고 때리고 막 이래서 굉장히 힘든 군대 생활을 했는데 군대 생활이 그럭저럭 청년에게는 괜찮았습니다. 왜냐하면 뭐 밥도 똑같이 주고 똑같이 옷도 주고 똑같이 신발도 줘서 차별이 없는 같은 느낌? 누구나 공평한 느낌, 그런 느낌으로 군대 생활을 마치고 제대를 합니다. 청년이 하나님을 처음 만난 것은 군대입니다. 어느 토요일 오후에 군종병이 교회 갈 사람 손들라고 합니다. 청년이 아무 생각 없이 손을 높이 번쩍 듭니다. 그때는 왜 손을 들었냐면 주일날 하도 얼차려를 많이 주어서 기합받기 싫어서 교회로 사실은 도피한 겁니다. 주일날 교회 갔지만 목사님 말씀은 교회 잘 들어오지 않고 피곤해서 자고 예배 마치면 빵하고 우유 주면 먹고 복귀하고 어느덧 시간이 흘려 전역을 했습니다. 군 제대 후 두 달 정도 집안일을 돕다가 인천으로 올라옵니다. 인천에 와서 썬우드란 가구회사에 취직을 합니다.
그때는 시간이 월급이 또 적어서 특근을 많이 해야 되고 야간에 일을 많이 해야 월급을 좀 탈 수 있는 생활이 됩니다. 너무 힘들어서 스물아홉 살까지만 살아보고 안 되면 포기하고 시골로 가자. 도저히 나에게는 희망이었구나. 이런 마음을 청년은 가집니다. 월급 타서 십만 원 청약저축 주택보금을 넣고 어머니 생활비 보내드리고 용돈 삼, 사만 원으로 살아가는 생활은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직장 생활을 몇 달 하는 중에 그날도 주일날이라서 아무 생각 없이 회사 통근버스를 타기 위해 터벅터벅 가는데 신호등 사거리에 젊은 부부가 한 손에는 성경책, 한 손에는 아이들 잡, 손을 잡고 딱 서 있는 모습을 보는 순간 청년은 그 자리에서 뻣뻣해지고 왠지 모를 눈물이, 감동이 많이 왔습니다. 결혼은 꿈도 꾸지 못했으며 생각지도 않은 청년의 삶 속에 하나님이 그 순간 떠올랐던 것은 하나님이 먼저 그 청년을 사랑했음입니다. 이 사실을 먼 훗날 알게 됩니다. 청년은 가슴이 뛰기 시작했고 청년은 꿈이 생겼습니다. 아, 나도 가정을 가져서 먼 훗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아이들과 교회를 갈 수 있다면 저렇게 깨끗한 양복을 입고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직장에 특근을 해도 삶은 나아지지 않았으며 형편은 좋아지지 않았습니다. 청년은 고민 고민 끝에 교회에 나가기로 합니다. 그 교회가 인천에 있는 숭의감리교회입니다. 숭의감리교회에 가서 새신자 교육도 받고 세례도 받고 주일날 식사도 했지만 그의 믿음은 자라지 않았습니다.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그 청년은 차가운 마음에 서서히 얼음이 녹듯 따스한 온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찬양드리고 감사하는 날을 하루하루 보낼 때, 아, 나도 결혼했으면 하는 마음.
청년의 가슴에도 사랑이 찾아왔습니다. 어렵고 힘든 사랑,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청년이 사랑을 꿈꾼다는 것은 어려운 현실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자매와 어렵게 결혼을 하여 우리는 이백에 칠만 원이란 월세의 삶을 시작합니다. 그 뒤로 교회를 여러 번 옮기게 되는데 청년이 교회를 옮긴 것은 집 가까이 있는 교회를 나가기 위함입니다. 생활이 힘들고 어려워서 자동차를 굴리면 가족이 힘들까 봐 내가 좀 부지런하자, 삼십 분 일찍 가자 해서 차를 지금까지 제 그 청년의 돈으로 구입한 적은 없습니다. 그래서 가정을 이루어서 청년의 꿈처럼 기적처럼 아이들 둘과 지금은 아현 감리교회를 출석하고 있습니다. 그 청년이 계산중앙감리교회를 거쳐 아현교회에 임명해 와서 전에 다니던 계산중앙교회처럼 아이들을 좋아해서 교회 학교 교사로 섬기게 됩니다. 십 년간 초등부 교사로 섬기다가 금년부터는 젊은이교회를 섬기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제가 아현교회에 와서 교사로 섬기다가 이천십오 년 부산 용당 사무소로 발령이 나서 부산과 서울을 매주 오가는 어려움 때문에 보통 지방으로, 지방으로 승진하여 발령이 나면 짧게는 일 년, 길게는 이 년씩 지방 근무를 해야 되는 게 저희 회사 관례입니다. 교사를 어떻게 해야 되나, 초등부 교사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윤권사와 상의한 끝에 교사는 내려놓지 않고 케이티엑스를 타고 부산에서 금요일 날 저녁에 올라와서 월요일 날 아침 새벽차를 타고 부산으로 내려가는 생활을 합니다. 그러나 케이티엑스 비용도 왕복 십이만 원, 상당한 큰 돈이 들어가서 참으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교사를 내려놓을까, 교사를 섬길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은 교사로 섬기라는 것이었습니다. 다행히 발령이 십오 년 일월 일일 날 부산으로 내려갔는데 십오 년 팔월 일일 날 명예퇴직 한 분이, 한 사람이 한 분이 있어서 저는 칠 개월간 부산 생활을 마치고 팔월 일일 날 다시 본 인천공항 지사로 발령이 났습니다. 그때 만났던 하나님을 짧게 간증하고자 합니다. 부산에서 근무하는 중 이천십오 년 어느 날 새벽에 어깨에 말할 수 없는 통증으로 인하여 새벽에 잠을 깹니다. 송곳으로 바늘을 찌르는 듯한 고통, 처음에 강도가 들어와서 칼로 찔렀나? 이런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너무 아파서 팔을 들 수가 없을 정도였습니다. 다음날 아침 부산 고려병원 가서 엑스레이 촬영하자 어깨에는 하얀 석회가루가 우리 눈썹처럼 쫙 끼어 있었습니다. 의사 선생님께서는 수술을 당장 해야 하며 이 주 동안 입원 치료해야 된다고 하였습니다. 의사 선생님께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집이 서울이며 수술을 해도 서울에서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간병 문제로 인하여 서울에 와서 신촌 연세병원에서 엑스레이를 찍었지만 똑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수술을 해야 된다고. 너무나 고통스럽지만 저는 담임 목사께 상황 설명을 드리며 담임 목사의 권유로 약물 치료를 하게 됩니다. 약물 치료를 하면 좋아질 수 있다는 막연한 생각. 그때부터 그는 부산에서 화수목금을 새벽기도를 드렸는데 다 화수목금을 새벽기도를 드리지 못하고 일주일에 두 번, 세 번 드렸습니다. 그때부터 새벽기도를 화수목금 부산에 있는 서익교회에서 드리기 시작합니다. 한 주가 지나 두 주가 지나도 어깨는 나아지질 않고 통증은 갈수록 심해졌습니다. 이 주씩 약을 타서 받고 먹고를 반복하고 두 달이 지난 어느 날 운동과 약물 치료를 병행하였는데 놀라울 정도로 어깨가 편해졌습니다. 다시 부산 고려병원에서 엑스레이 촬영한 결과 놀랍게 석회는 싹 사라졌고 볼펜으로 점 찍은 듯 딱 한 점 정도만 남아 있었습니다. 의사 선생님도 깜짝 놀라고 저도 놀랐습니다. 이런 일은 의사 선생님도 처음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선생님께서 오히려 저에게 어떻게 된 일이라고 물었습니다. 저는 의사에게 말씀하였습니다. 저에게는 또 한 분의 선생님이 계시다고 손가락으로 하늘을 가리키자 의사는 알듯 모를 듯 웃었습니다. 그 뒤로 저의 어깨는 오늘까지 아무 이상 없이 튼튼합니다. 그때 제가 경험한 치유의 하나님은 불쌍히 여겨주는 긍휼한 마음을 기도한 저를 깨끗게 치유해 줬음을 믿습니다. 나의 하나님께서 치유의 은총을 베풀어 주셨음을 감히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지금 기도하고 있는 제목마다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시는 목사님과 부모님, 그리고 누군가의 기도가 여호와 하나님께서 응하여 주시길 기도하고 있으며 하나님께서 믿음의 기도에 응답하실 것입니다. 저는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 보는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 주로 시편과 빌립보서를 많이 묵상하는데 제가 어렵고 힘들 때는 시편 백육십육 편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을 묵상합니다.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을 긍휼이 많으시도다. 여호와께서는 순전한 자를 지키시나니 내가 어려울 때에 나를 구원하셨도다. 아멘. 이 말씀으로 어렵고 힘든 상황을 여호와께 기도하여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마음의 평강을 주시길 기도합니다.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청년은 지금 단란한 가정을 이루어 하나님을 찬양하며 겸손히 섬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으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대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권사 때 이 주신 이 말씀을 갖고 지금도 저는 작은 것이라도 순종하려고 노력하며 행하는 믿음을 갖고자 기도합니다. 함께 예배드리는 목사님과 청년들을 같이 섬겨주시는 이원성 교관 선생님에게 주님의 성령이 함께 하시고 기도하시는 제목마다 여호와께서 응하여 주시길 기도합니다. 사랑하고 감사합니다.